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싸늘해졌습니다. 우리 더욱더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이제는 춥기까지 <laughs> 한 것 같아요. 예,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어, 우리가 몸 관리 잘 하시면서 또 하루하루 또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요즘 큐티 저희들이 말씀 묵상 보는 부분들이 익숙치 않은 본문이라고 많은 분들이 또 이야기를 하시네요. 그렇죠. 사실 이 교회 내에서 이 남녀의 머리에 무엇을 쓰고 안 쓰고에 관한 이런 부분들은 참 설교를 자주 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말씀 묵상할 때 이런 본문을 만나게 되는데요. 나름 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이 시대에 정말 꼭 필요한 또 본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남녀가 분명히 구분되어 있고 그 역할을 균형 있고 조화롭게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또 우리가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의 그 질서에 대해서 한번 또 깊이 생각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오늘도 말씀 앞에 모였습니다. 저희들에게 이 귀한 말씀이 있다는 것, 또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산다는 것, 이것이 정말 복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조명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서 삶의 지혜로, 삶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참으로 살아 운동력 있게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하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 이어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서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참고, 참고 부분을 한번 먼저 볼까요? 보니까 남자에게 긴 머리가 라는 부분에 있어서 스파르타 군인이나 나실인은 머리가 길었으나 일 세기 고린도에서 일반적 남성의 긴 머리는 부끄럽게 여겨졌다. 요 부분, 요 부분을 지금 사도 바울이 당시 문화적인 배경 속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음, 있을지라도 바울은 자신 말이, 자신의 말이 교만한 일부 교인들에게 논쟁거리가 될 수 있음을 예상해서 남녀에 대한 성경적 관점을 제시한 것이지 논쟁이 목적이 아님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어, 바울이 성경적 관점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창조의 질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당시의 문화가 어떻고 저렇고 떠나서 바울은 남자는 남자로서 여자는 여자로서 하나님이 주신 그 창조 질서, 그 본성, 이런 상황 속에서 역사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남자와 여자의 그런 역할들, 그런 관계들을 지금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은 성경을 설명할 때, 말씀을 설명할 때 크게 두 가지 관점으로 설명한다고 그랬죠. 하나는 뭡니까? 예, 교리입니다. 교리. 어, 일반적인 교리는 불변하는 역사의 진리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교리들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나 또 우리의 구원에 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 어떻게, 그리스도의 보혈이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는지, 이러한 교리에 있어서는 불변하는 진리로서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원리적인 부분이 있어서 그 원리적인 부분을 통해서 그것을 교리적인 부분으로 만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원리화의 과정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우리 말씀 묵상을 같이 하신 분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십니까? 그 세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우리는 반드시 말씀 묵상을 할 때 시대적 배경 속에서 그 원리를 찾아내서 원리화의 다리를 건너서 지금 이 시대에 다시 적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원리, 그 원리를 교리적으로 이끌어가는 게 또 사도 바울의 또 다른 설명 방법입니다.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오늘은 두 번째 해당되겠죠. 당시 그 당시 문화 속에서 머리가 긴 거에 대한 부분을 그 당시 상대적인 부분을 찾아서 그 당시에는 그런 것들이 참으로 원리적으로 남자와 여자가 맞지 않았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 취해야 할 그런 기준들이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지적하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에 맞게 남자는 남자답게 여자는 여자로서의 그런 질서 속에서 균형 있게 교회에서도 똑같이 사역을 해야 된다라고 지금 그 원리를 끄집어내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도 한번 같이 말씀을 보면서 질문을 보면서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특별히 사도 바울이 앞부분에 있어서는 남자 여자 부분을 얘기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머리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설명하다 보니 이것이 자칫 남자와 여자의 그 균형 있는 질서를 얘기하다 보니까 남자 쪽에 많이 무게가 가 있는 것 같은, 같아, 같았나 봐요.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지금 다시 오늘 이 부분에 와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부분을 분명히 남녀는 균등하다라는 부분을 말씀하고 싶은 것, 싶은 것입니다. 보니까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그렇죠? 예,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죠. 하나님께서 남자 아담을 창조하시고 갈비뼈에서 하와를 창조하셨죠. 예, 혼자 있는 게 보기 좋지 않다라고 해서 분명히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었죠. 그리고 서로의 돕는 배필로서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습니다. 분명한 것은 남자에게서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들었지만 또 여자의 출산을 통해서 남자가 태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녀는 결국은 서로서로 돕는 배필로서 균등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났다. 하나님에게서 났다. 하나님이 만든 창조, 피조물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로 서로 돕는 배필로서 있는 것이지 누가 높고 낮, 낮은 이러한 관계는 아니다. 동등한 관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해하지 않도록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남녀는 분명히 다르다. 두 번째는 뭡니까? 남녀는 균등하다. 이 원리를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주는 질서라는 겁니다. 두 가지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녀는 다르다. <laughs> 분명히 다르다. 다르게 창조되었다는 것이에요. 남자가 여자가 되려고 해서도 안 되고 여자가 남자가 되려 해서도 안 된다. 이 시대가 가장 혼란한 시기에 이 부분이 지금 흐트러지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적 원리는 뭡니까? 남녀는 다르다. 그러나 남녀의 여러 가지 권리에 있어서나 그 자리에 있어서나 모든 것이 다 균등하다. 이런 부분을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본성에 충실히 따르는 것이 성경적 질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내 욕망, 내 성적 취향, 내가 가고자 하는 그런 욕심 이런 걸 따르지 말고 성경이 주신 질서와 그 기준에 따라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거는 교회에서 특별히 이 부분을 지켜줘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상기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이 지금 얼마나 많이 세속화되고 타락해 가고 있습니까?
그들 가운데는 중요한 것은 남녀의 구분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서로의 성적 취향과 성적 욕심에 따라서 이제는 자신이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을 무질서하게 지금 행, 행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그것을 자유를 달라고 또 인권을 달라고 그런 소수 인권에 대한 보장을 확대해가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한 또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성경은 분명히 남녀가 구분되어 있고 남녀로서 해야 할 일들이 있고 다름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질서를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요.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이 말씀 속에 그 당시 문화 속에 남녀가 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취향들, 여러 가지 본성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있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너희들이 봐도 남자와 여자 분명히 다르지 않느냐. 그것에 따라서 너희들은 순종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더 이상 논쟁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바울은 창조 질서 안에서 남녀가 어떤 관계라고 말합니까? 그렇죠. 앞에서 놓쳤던 부분을 다시 이제 확인해 주는 거예요. 남녀가 어쨌든 관계예요. 균등한 관계다. 대등한 관계다. 서로 대등하면서 돕는 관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십일 절, 십이 절에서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이 번, 바울은 남녀 간의 차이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합니까? 십삼 절, 십사 절. 그렇죠. 스스로 판단해봐라. 예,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그것이 여자로서 마땅하냐? 당신은, 여자는 반드시 머리에 뭘 썼지 않습니까? 음, 여자가 여자로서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아름답지 않느냐? 남자가 남자로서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름답지 않느냐? 너희 본성에서 말하고 있는 그 음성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너희들이 순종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지금 말하는 것이죠. 연구 묵상 질문 볼까요? 바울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남녀 본성의 차이에 대해 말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났지만 분명한 본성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남녀가 차이가 있고 남녀가 다른 어, 생물학적 구조와 또 그것을 생물학적 구조에 따른 각자의 역할 속에서 서로가 서로가 돕는 관계 속에서 질서와 균형을 이루어가면서 살도록 하나님께서 창조 질서 가운데 만들어 가시고 계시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 이 부분을 자꾸 강조합니까? 그렇죠.
하나님 주신 그 창조 질서의 그 남자와 여자로서의 본성을 거슬리고자 하는 그런 욕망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가 원하는 성적 취향을 따라서 그것을 깨트려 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가 로마서 일 장에서 보듯이 또 사사기에서도 저희가 봤고요. 또 창세기에서는 롯의 또 그러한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에서도 저희들이 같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 모든 것에 있어서 가장 죄악의 그 밑바닥에 흐르고 있는 사람들의 성적 욕심은 뭡니까? 그 맨 밑바닥에는 동성애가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같은 동성끼리 성적 관계를 추구하고 성적 취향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위험하다는 것을 성경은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주신 창조 질서를 거슬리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런 일들이 이제는 세상 속에서는 소수 인권의 보호라는 그런 이름으로 이제 용인되기 시작했습니다. 연약한 자를 돕는 것, 그것은 성경적이죠. 긍휼한 마음을 가난하고 연약하고 소외된 자를 돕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동성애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옳지 않은 것이라고, 남자와 여자가 구분되어 있고 창조의 질서 속에서 그것은 순응하지 않고 역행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 교회에서는 분명히 그 기준과 그 질서와 그 전통들을 반드시 세워서 교회는 하나님 주시는 질서와 그 섭리 속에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 때문에 혹시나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질서를 어기고 있지는 않는가. 남자와 여자로서의 각자의 본성적인 부분이 있고 그것들을 지켜야 되는 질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혹시나 그것을 넘으려고 하지는 않는가. 하나님께 주시는 그 남녀와 또 결혼과 또 서로 간에 지켜야 될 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내 욕심이라는 것 때문에 함부로 넘, 넘으려고 하지는 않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느낀 점 볼까요? 남녀가 서로에게 태어났고 본성상 각기 다르다는 말씀을 통해 무엇을 느낍니까? 이 부분이 우리가 다시 한번 세워야 되는 질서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안에서 혹시 우리도 모르게 이 부분에 대해서 느슨해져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의 그 질서를 거슬리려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또 세상적인 사람들의 말들 가운데 너무 편향되게 또 세속적인 그런 가치관들 속에 우리도 혹시 너무 수긍해 가는 그런 모습들은 있지는 않았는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분명한 창조의 질서 속에는 남녀의 구분이 있고요. 서로가 해야 할 질서와 섭리 속에 균형 있는 서로 간에 존중해주고 배려해주는 하나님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깨지면 교회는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남녀에 관한 내 생각과 태도 중 성경적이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 남녀에 관한 내 생각과 태도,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남자로서 권위적이지 않는가, 내가 너무 권위적으로 여자를 대하진 않았는가, 이런 부분들. 분명히 성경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남녀는 다르다. 그러나 남녀는 서로 균등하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러한 권리들을 균등하게 가지고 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혹시 오해하거나 남자가 육체적으로 생물학적으로 힘이 세다고 그래서 여자를 함부로 대해서도 안 되고요. 또 여성적인 여, 여자로서 또 너무 그 부분을 여자로서의 어떤 강한 모습을 보이고자 이상한 또 남자들의 취향들을 흉내내거나 그래서도 안 되겠죠. 우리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따라 남자다움과 여자다움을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아, 참 이게 자칫 잘못하면 좀 위험하죠. 남자다움이 있습니까? 여자다움이 있습니까? 그건 벌써 그거는 균형이 평등이 깨지는 거 아닙니까? 여자다움이 어디 있고 남자다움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laughs> 말을 하면 진짜 이거는 논쟁거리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이 얘기했듯이 이건 논쟁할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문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분명한 것은 지금 질문도 참 위험한 질문이긴 하네, 해나 위험한 질문이긴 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 분명히 남자와 여자를 구분되게 창조하셨고 본성적으로 이 역사 속에서 남자로서 여자로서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충분히 알만한 것들을 저희들에게 말씀 안에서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요 부분을 우리가 찾아가자는 거예요. 요 부분을 우리가 교회에서도 균형 있게 조화롭게 아름답게 만들어가자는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같이 생각하면서 고민하면서 내 스스로 한번 말씀 안에서 자신을 비춰보고 내 욕심 때문에 혹시나 남녀 간의 그런 균형을 깨트리거나 남자는 여자를 함부로 대한 적은 없는지, 여자는 또 남자에 대해서 편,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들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시대에 맞는 하나님이 주시는 질서를 말씀 안에서 찾아가는 그런 지혜로운 것, 지혜로움과 그런 아름다운 조화로운 그런 지혜들을 우리가 좀 찾아갔으면 합니다. 음, 요 부분들, 많은 부분들이 논쟁 부분이 있지만 분명한 것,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에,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말씀 보고 우리 예, 궁금한 것이 있으면 또 전화 주셔도 괜찮습니다. 같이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오늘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 시대에 그러한 부분들을 거슬리고 동성애와 여러 가지 바르지 못한 성적 취향들과 또 여러 가지 성적인 부분이 깨지고 있고 무질서해져 가는 것들을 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선을 긋게 해주시고 질서를 찾아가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남녀와 그 남녀의 해야 할 역할들과 그 동등된 평등 속에 주시는 질서를 바르게 지켜가는 상식이 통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또 여러 가지 깊이 고민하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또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갈급한 내 맘 만지시는 주 사랑과 노래 드리기 원합니다. 주 사랑해요. 주 찬양해요.